뭐 하세요?
스크린 골프 대회를 열면 어떨까 해서. 상품은 이 드라이버.
저 드라이버를 누가 받게 되면 부러졌었다는 걸 알게 될 텐데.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골프대회 참가하는 거죠. 힘 빼고 스윙! 클럽을 놓칠 정도로 힘을 빼시면 안 되죠.
러브 온 그린.
이런 사람 오롱 씨가 처음이에요.
네? 뭐가요?
스윙하다가 넘어질 뻔한 사람 처음이라고요.
아,
혹시 실수하기 전에 실수에 대한 압박감으로 다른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전에 골프 연습장에서는요?
공 못 치면 안 되는데 쪽팔리는데 회사 생활하기도 힘든데 내가 골프까지 쳐야 되나, 월급은 언제 오르나, 다음 달에 엄마 생일인데 선물은.
이걸 한번 쳐보세요.
갑자기요?
골프공보다 크니까 어렵진 않겠죠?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 오히려 코끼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공을 친다만 생각하면 됩니다. 다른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오롱 씨는 공을 치기만 하면 됩니다.
아, 못 치면 어떡하지? 아니야, 안 돼. 그냥 캔만 생각하자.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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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do it!
아, 그 잘하잖아요. 네. 이제 기본 훈련부터 매일 하는 겁니다.
오롱 씨.
안녕하세요. 두 분 같이 연습하러 오신 거예요?
아, 예, 뭐, 예, 어쩌다 보니까. <laughs>
회사 앞에 연습장이 뭐 여기밖에 더 있나? <laughs> 아, 근데 고남 씨는 뭐 오롱 씨 연습하는 거 도와주는 거야?
아, 예.
아, 그럼 우리 오롱 씨 스윙하는 거 한번 볼까? 예.
그래 그래. 한번 쳐봐 쳐봐.
제 스윙이요?
아, 예, 하여튼, 예, 연습들 해. 내일 시합 때 보자고.
내일 봐요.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공이랑 스윙에만 신경 쓰세요.
내일 이길 수 있을까? 러브온그린.
아니, 오롱 씨는 필드 나가나 봐요. 스크린 골프장에서 누가 저렇게 입어?
원래 이렇게 입어줘야 실력도 잘 나오거든요.
젠틀하고 멋진 경기 기대할게.
대략적인 거리 110m. 그렇다면 필요한 건.